첫 번째 경기 피츠버그 대 세인트루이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마틴 페레즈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 일 필라델피아와 홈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페레즈는 홈에서의 부진이 상당히 뼈아프게 느껴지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린에게 막혀있다가 조조 로메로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피츠버그의 타선은 후반에 나온 두 개의 병살타가 경기의 흐름을 모두 끊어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장타가 나오지 않을 때 한계점은 여실히 드러난 편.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매튜 리버라토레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오 일 컵스와 홈 경기에서 영 점 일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리버라토레는 일 이닝까진 잘 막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스킨스 상대로 놀란 아레나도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에이스 상대로 분투했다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네 개의 안타 중 두 개가 구 회 초에 나온 건 이 팀이 접전에서 싸울 줄 안다는 걸 보여주는 포인트일 듯. 현재의 세인트루이스 최대 문제는 역시 좌완 상대로 약하다는 점이고 이번 시리즈는 이전 성적을 따라가는 시리즈가 되어가고 있다. 홈낮 경기에 강한 페레즈 공략은 쉽지 않을 듯. 물론 피츠버그 역시 좌완 상대로 강한 팀은 아니지만 리버라토레는 긴 이닝을 소화하기 힘든 투수고 세인트루이스의 불펜은 승리조까지 가는 길이 문제다. 선발에서 앞선 피츠버그 파이어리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두 번째 경기 미네소타 대 필라델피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미네소타 트윈스는 불펜데이로 경기를 치른다. 스티븐 오커트가 오프너로 나서고 벌크 투수로는 데이빗 페스타가 나올 예정. 전날 경기에서 윌러의 투구에 막히면서 삼 안타 완봉패를 당한 미네소타의 타선은 당할 투수에게 당했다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낮 경기 타격이 좋다는 점에 이번 경기는 승부를 걸어야 할 판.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에런 놀라가 시즌 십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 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놀라는 원정 부진이 터지기 시작했다는 점이 상당한 불안 요소다. 전날 경기에서 우즈 리차드슨에게 막혀있다가 마무리 두란을 공략하면서 삼 점을 올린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왜 그들이 강팀인지를 그 공격으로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원정 득점력 저하는 쉽게 고쳐지지 않는 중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두 팀 모두 후반 경기력이 일, 이 차전의 승부를 갈랐는데 이번 경기는 그 전에 갈릴 가능성이 조금 있는 편. 이번 시리즈에서 우완 투수 상대로 필라델피아의 타선이 보여주는 타격은 여러모로 실망스러운 편이지만 미네소타 역시 이전에 비해 타격이 아쉬운 건 사실이다.
이번 경기는 이전과 다르게 타격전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접전에서 불펜의 안정감은 필라델피아가 살짝 더 낫고 페스타의 투구는 아직 메이저리그 레벨과는 거리가 있다. 전력에서 앞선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세 번째 경기 시카고 컵스 대 밀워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카고 컵스는 저스틴 스틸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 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틸은 좌완의 강한 애리조나의 벽을 넘지 못했다. 전날 경기에서 밀워키의 투수진에 막히면서 칠 안타 완봉패를 당한 컵스의 타선은 열 개의 잔루가 말해주듯 득점권에서의 타격이 너무나도 좋지 않았다. 특히 팔 회 말 이사 만루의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대단히 컸다. 밀워키 브루어스는 불펜데이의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브라이스 윌슨과 제이콥 주니스를 적절히 활용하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나갈 듯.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제이미슨 타이온에게 막히면서 칠 안타 일 득점에 그친 밀워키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의 타격이 여러모로 좋지 않은 편이다. 장타 한 개 없이 두 개의 병살타와 팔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으로 승리한 게 용할 정도. 전날 경기는 심판의 태평양존이 경기를 투수전으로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양팀의 투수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접전 가능성이 높은 편. 그러나 최근 밀워키가 워낙 좌완 투수에게 강하기도 하고 유독 스틸이 밀워키 상대로 흔들리고 있다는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네 번째 경기 콜로라도 대 보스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콜로라도 로키스는 칼 콴트릴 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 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콴트릴은 원정에서 부진하고 홈에서 안정적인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크리스웰 공략에 실패하면서 육 안타 완봉패를 당한 콜로라도의 타선은 일 차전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쉬운 부분이다. 세 개의 병살타와 팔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불안한 부분. 보스턴 레드삭스는 닉 피베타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이십 일 다저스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피베타는 야간 경기에서 반등세를 만들어낸 게 다행스럽다. 전날 경기에서 브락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보스턴의 타선은 이후 사 회부터 득점을 하지 못한 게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다. 혼자서 이 홈런 삼 타점을 올린 타일러 오닐은 좌완 킬러로서 다시 살아나는 중. 전날 콜로라도는 좌완에 약한 보스턴 상대로 좌완 투수를 올렸다가 오히려 패배하는 결과를 낳고 말았다. 잘못된 투수 운용으로 인한 패배는 후유증을 낳을 듯. 최근 강속구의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 특성상 피베타 공략은 쉽지 않은 게 현실이다. 물론 콴트릴 이 홈에서 안정적인 투수인 건 사실이지만 보스턴은 싱커 투수 공략을 잘하는 팀이고 이미 홈에서 강한 간버도 무너뜨린 팀이다.
힘에서 앞선 보스턴 레드삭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다섯 번째 경기 클리블랜드 대 디트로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테너 바이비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 일 샌디에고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바이비는 강속구에 약한 샌디에고 타선을 철저하게 농락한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디트로이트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이 팀은 스티븐 콴과 호세 라미레즈가 이끌어줘야 한다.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잭 플레어티가 시즌 팔 승에 도전한다. 이십 일 토론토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안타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플레어티는 후반기 들어서 확실한 부활을 보여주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커리와 샌들린 상대로 웬셀 페레즈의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장타 외에 다른 안타가 나오지 않은 게 아쉽다. 특히 테이블 세터의 출루 부진이 아쉬운 부분. 최근에 클리블랜드는 우완 투수 상대 타격은 좋다는 말을 하기 어려운 편이다. 살아난 플레허티를 공략하는 건 쉽지 않을 듯. 물론 바이비가 직전 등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금년 유독 디트로이트만 만나면 고전하는 타입이고 디트로이트도 승리조의 위력은 나쁘지 않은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여섯 번째 경기 캔자스시티 대 애리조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마이클 와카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 일 화이트삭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카는 칠월 한 달간 삼 전 전승 이 점 영영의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몽고메리와 긴켈 상대로 단 이 점에 그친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좋은 흐름이 깨져버린 게 문제다. 특히 우타자들이 제 몫을 해주지 못한 게 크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라인 넬슨이 시즌 팔 승에 도전한다. 이십 일 컵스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넬슨은 최근 원정에서 육 이닝 십이 실점급 투구를 사 경기 연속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알렉 마쉬를 공략하면서 키텔 마르테의 쐐기 이 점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원정 부진에서 다시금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살아난 화력을 이어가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 서로 한 번씩 기분 좋게 승패를 주고받았다. 이번 경기가 나름 진검 승부일 듯. 하지만 와카는 워낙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이기도 하고 작년의 와카와는 완전히 다른 투수다. 넬슨의 원정 투구가 위력적이긴 하지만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강속구 투수에게 강점이 있고 불펜 역시 나름 제 몫을 해내고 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캔자스시티 로얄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